자, C를 벽이 어, 우리말로 바, 바르게 쓴 거는 자, 벽이 하얀색으로 칠해졌습니다. 자, 볼게요. Which the walls were painted white. 자, 뒤에 여기는 지금 수동 지금 수동태 오형식 수동태 완전이야. 그러니까 일, which는 안 되가, 안 되게 되겠죠? 그 다음에 its wall were painted white. 자, 여기는 그 주어 동사가 있는데 관계사는 전혀 없어. 그지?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접속사가 없잖아. 음, 조금 위로 올려서 볼까? 자, 천팔백십사 년에 미국 사람들은 자, 그 건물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앞에 주어 동사가 있는데 접속사 없이 주어 동사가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다가 and its wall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and가 없어. 어, 그러니까 안 되겠고, 자, 그 다음에 that they painted the wall white. 그리고 자, 근데 여기는 왜 that이 안 되는 이유고, 어, 앞쪽에 있는 어, that이 들어가려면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 완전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겠지? 자, 그 다음 사 번. 자, 먼저 답은 그래서 일단은 사 번이고 오 번이 안 되는 이유는, 자, where는 뒤에가 완전해야 되는데 봐봐, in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돼야 되고, 그래서 벽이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었다. 자, 소유격은 뒤에가 완전하면 되겠지? 어. 야, 여기는 똑같으니까 앞에, 그지? Walls were painted white. 여기도 오형식 완전, 오형식 수동태 완전 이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예요. 벽이 하얗게 칠하여진, 그리고 그것의 벽은 하얗게 칠해졌습니다. 앞에 콤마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적 관계사로 그리고 그것의 벽은 하얗게 칠하여져 있었습니다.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